수탁은행으로 유명한 미국의 뉴욕 멜론은행 BNY 멜론이 디지털 자산 운용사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신탁 GBTC를 관리할 예정이다. 13일 미국 시간 그레이스케일은 GBTC에 대한 서비스 제공자로 BNY 멜론을 택했다고 발표했다. 이번 계약으로 BNY 멜론은 10월 1일부터 GBTC의 회계와 관리를 맡는다. 그레이스케일이 금융당국 SEC의 승인을 받아 향후 GBTC를 비트코인 상장지수 펀드 ETF로 전환하면 BNY 멜론이 명의개서 대리인 transfer agency 역할을 수행하고 ETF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다. 다만 GBTC를 비트코인 ETF로 변환하는 일정은 아직 미정이다. 그레이스케일은 BNY 멜론이 디지털 자산 ETF를 지원하도록 특별히 설계한 독점 ETF 센터 등을 통해 확장성과 복원력, 자동화 기능을 향상시킬 계획이다. 마이클 소넨샤인 그레이스케일 최고 경영 책임자 CEO는 BNY 멜론과의 협업은 GBTC를 비트코인 ETF로 전환하는 과정 중 중요한 이정표라며 BNY 멜론은 신뢰받는 서비스 제공자로서 오랜 명성을 누려왔으며 디지털 자산 관련 서비스를 전담하는 팀을 설립한 바 있다고 밝혔다.
야, 씨발 졸라 힘들어.